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음양, 오행, 십신의 개념을 이해하고 사례를 탐구하는 학습을 했습니다. 음양, 오행, 십신을 이해할 때는 각기 독립적인 개념으로 보지 말고 음양은 상대성의 관점에서 해석을 확정하고 오행과 십신은 순환과 상생상극의 상호관계를 생각하며 이해를 확장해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주는 회전운동을 기반으로 에너지를 주고받고 자연에는 사계절이 순환하는 것과 같이 음양도, 오행도, 십신도 모두 순환을 기반으로 상호작용을 합니다. 오늘 공부할 주제는 지장간인데요. 땅이 하늘의 영향을 받듯이 땅의 환경인 지지에는 하늘의 기운인 천간이 내장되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지장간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지지에 담겨진 하늘의 기운인 지장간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천간은 하늘이고 지지는 땅이며 지장간은 사람을 의미하여 천지인의 우주의 삼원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지지는 계절의 순환을 주재하는 것으로 인묘진월은 봄철, 사오미월은 여름철, 신유술월은 가을철, 해자축월은 겨울입니다. 그리고 계절을 시작하는 월은 생지가 되고 그 계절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시기는 왕지, 계절의 기운이 쇠하여 다음 계절로 넘어가는 환절기를 묘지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지지에 담겨진 하늘의 기운인 천간은 생지와 묘지에는 세 개씩 담겨져 있고 그 기운이 가장 왕성한 왕지에는 두 개의 천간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을 여기와 중기, 본기로 명명하는데요. 여기는 전계절의 기운이 남아서 넘어온 것이고 것으로 인월의 본기인 갑목이 묘월의 여기가 되고 묘월의 본기인 을목이 진월의 여기가 되고 진월의 본기인 무토가 삼월의 여기가 되어 계절의 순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본기는 바로 자신의 기운을 말하는 것인데요. <clears throat> 인목이 천간에 드러나면 갑목이 되고, 묘목이 천간에 드러나면 을목이 되고, 진토가 천간에 드러나면 무토가 되고, 사화가 천간에 드러나는 모습은 병화가 됩니다. 이렇게 본기는 자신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기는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이 표를 재구성하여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래의 표가 생지와 왕지와 고지를 재구성한 표입니다. 생지는 다음 계절을 시작하는 의미이고, 왕지는 자신의 기운을 완성하는 것이고, 고지는 전계절의 임무를 다한 기운이 저장되는 곳으로 고지 또는 묘지라고 부릅니다. 생지는 초봄의 인월, 초여름의 사월, 초가을의 신월, 초겨울의 해월이 생지에 해당하는데요. 인월에는 다음 계절은 병화를 꽃피울 준비가 시작되고 있고, 사월에는 가을에 열매를 맺은 경금의 씨방이 준비가 되고 있고, 신월에는 신월의 열매 속에 씨앗을 맺을 씨앗의 구조가 싹트고 있고, 해월에는 봄철에 싹트울 갑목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 계절이 시작하는 초에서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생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지는 자신의 기호를 완성하는 것으로, 묘월은 목이 싹을, 어, 싹으로 태어나서 을목으로 자신의 모습을, 형체를 드러내는 되어 완성하는 시기이고, 오월은 병화가 꽃을 만개하여 수분을 마치고 정화로 열매를 맺을 준비를 마친 것이 정화입니다. 그리고 유월은 열매가 열려서 신월의 결실을 얻은 열매로 수확하는 것이 유월이고, 자월은 열매 속의 씨앗인 임수가 싹을 틔울 수 있는 계수의 씨앗으로 완성되는 것이 자월입니다. 여기에 오월에는 기토가 다른 곳에는 중기가 없는데 오월에는 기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기토의 의미는 위에서 보면은 봄과 여름의 양의 계절과 가을과 겨울의 어, 수확하는 계절을 전환시키는 중재하는 위치에 딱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기토는 다른 의미보다도 음과 양과 음을 전환하는 전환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고지는 전계절의 임무를 다한 기운이 저장되는 것으로 을목이 꽃을 피워서 지면 미월에 저장이 되고, 정화가 수분이 되어 열매를 맺을 준비를 끝내면 술월에 저장이 되고, 신금은 열매로 수확되어 축월에 저장이 되고, 계수는 목을 키우고 진월에 저장이 됩니다. 이것을 지지 순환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지지 순환도를 통해서 계절의 변화와 그 속에 있는 지장간의 움직임을 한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생지를 보면 인신사해월인데요. 인, 신, 사, 해월에 인월에는 봄철에 다음 여름철의 병화가 준비가 되고 있고, 사월에는 가을인 경금이 준비가 되고 있고, 신월에는 임수의 씨앗이 준비되고 있고, 해월에는 봄철의 갑목이 씨앗을 틔울 수 있도록, 싹을 틔울 수 있도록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생지이고, 왕지는 자신을 완성하는 시기로 자, 오, 묘, 유의 월인데, 자월은 임수가 계수로, 묘월은 갑목이 을목으로, 오월은 병화가 정화로 화하고, 유월은 경금이 신금의 결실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아까 보셨듯이 기토가 위치해 있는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양과 음의 전환점에 위치해서 음과 양을 전환하는 의미를 기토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토는 십토의 의미로 완성된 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지 진술충미월을 보시겠습니다. 진, 술, 충, 미월. 진술충 미월에는, 진월에는 목을 키운 계수가 임무를 마치고 저장되어 있고, 미월에는 을목이 꽃을 피우고 져서 저장되고 있고, 술월에는 정화가 열매로 화하여 열매의 기운을 화하여 저장되어 있고, 그리고 축월에는 열매로 수확된 신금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장간의 의미를, 의미와 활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사주에서의 지장간의 의미는 천간의 환경으로서 천간의 성패를 받쳐주는 뿌리가 되고, 또 천간에 발현되지 않은 지장간은 때를 기다리는 잠재력임을 <clears throat> 사례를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늘 보아오던 사례사주입니다. 어, 우리가 볼 때 <clears throat> 이 사주에는 어, 결함이 병화를 돕는 인수인 목이 없었고, 또 병화를 도와줄 동지인 화도 팔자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장간을 살펴보면은 자, 자, 미, 자에 자에는 임계수, 임계수, 임계수가 있고 밑에는 정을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나의 동지인 정화도 있고 나를 도와줄 을목도 보입니다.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이 사주의 핵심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의 지장간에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면 때를 기다려야 되겠지만, 지장간에 존재하는 오행은 나의 의지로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장간을 활용하면은 나를 극하 제어하는 수를 수로 목을 생하게 하고 그 기운이 나에게 관인상생의 기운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준비 단계라고 말씀, 말씀드릴 수 있고, 그것이 현실적으로 운에서, 운에서 목이 올 때 이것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 수생목, 목생화로 관인상생의 명예를 가져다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에, 사주에서는 보이지 않던 지장간에서의 나를 돕는 화가 있고 나를 생해주는 을목이 있다는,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내 의지로 사주의 어, 결함을 대비하고 또 균형을 찾아갈 수 있는 모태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지지에 담겨진 하늘의 기운인 지장간을 이해하고 탐구를 하였습니다. 지장간을 통해서 하늘의 천간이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역으로 지지에 잠재된 하늘의 기운은 제대로 발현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 음양, 오행, 지장간은 모두 우주 자연의 순환 논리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음양, 오행, 십신, 지장간은 사주 해석에서 가장 바탕이 되는 논리들입니다. 다음 시간은 사주를 해석하는 고전의 사주 해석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